셀퍼럴 한 번쯤 들어보셨죠? 여러분들의 수수료를 싹 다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걸 왜 써야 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수수료를 만 원 지불했다 하시면 수수료 페이백률이 칠십 퍼센트 하시면 칠백 원을 다시 돌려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. 삼백 원은 거래소에 제공하는 거고요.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인플루언서가 여태까지 그 돈을 싹 다 가져왔습니다. 지금 뭐 준다고 하지만 그것도 미비합니다. 자, 인땡님도 여태까지 수수료를 지금 다 주고 있지만 다시 또 뭐 한 달, 두 달 때 지금 안 주고 있잖아요. 그렇게 하지도 않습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기업형 수수료 환급 플랫폼 테더맥스를 쓰셔야 됩니다. 이게 다 모티브가 됐어요. 이십이 년 팔월부터 최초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. 거기다가 모든 거래소랑 정식으로 제휴가 돼 있고 유명 거래소들도 제공되어 있고 그냥 일반 거래소들도 다 제휴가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골라서 쓰실 수가 있고 에이피아이 시스템으로 자동으로 다 수수료가 계산되고 매일 저녁 여덟 시에 수수료가 쌓입니다. 그거를 원하실 때 출금하시면 되고요. 진짜 매월 개인대회 리워드 보너스까지도 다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. 이런데도 안 쓰실 이유가 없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진짜 변따 scalping 저답자분들은 무조건 쓰셔야 되는 거고요. 지금 가입하고 연동만 하셔도 현금 일만 원에다가 payback별 챌린지가 있습니다. payback 받으실 때마다 또 제가 단독으로 현금을 드리고 있습니다. 좀 더 카톡 주시는 법 알려드리고요. 거기다 테더맥스는 이십사 시 상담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 이런 것들도 즉각 즉각 다 알려드립니다. 기존 사용자분들은 케이와이씨 이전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운전면허증, 신분증 다시 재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.